나 재미없어요, 진짜. 나 재미없어. 나 이거 재미없어.
아, 왜?
어떻게 김소장의 롤모델일 수가 있냐고.
네, 저희 오늘 무슨 얘기 하나요? 공단 근무, 변호사로 근무를 하게 하다 보면 지방 근무를 해야 될 때가 있고, 그러다 보면 아이와 떨어져 지내거나 아니면 이제 주말 부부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죠. 이제 그런 점이 제일 어렵고요. 인천지부에 근무할 때 육아 도우미 분이 바뀌게 되면서 아이들이 이제 낯선 상황에 좀 적응을 해야 됐어요. 또 어느 날 점심때쯤에 아이들이 전화가 와서 엄마 언제 오냐고 이렇게 울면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마음이 아파가지고 밥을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같이 식사를 하러 갔던 지부장님 앞에서 좀 울었어요. <laughs> 그래서 지부장님께서 그때 지금 같이 근무하셨던 분이 수원지부장 이돈영 지부장님이신데, 지부장님께서 다독여 주시면서 얼른 집에 가보라고 이제 하셔서 조퇴하고 집에 갔던 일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네요. 네.
아이가 어릴 때 어린이집에서는 특히 이제 유행하는 질병은 다 걸려서 왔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아픈 아이를 약봉지랑 함께 어린이집에 맡길 때 그때 너무 속상하고 눈물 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코로나 때는 말도 못하게 더 힘들었고요. 인사 발령 이후에 발령 후 2, 3주 안에 다른 지역에 가서 살 집도 구하고 또 아이들 학교 아니면 방과 후 학원 같은 걸 세팅하는 문제들이 좀 힘들고 벅찼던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울었던 아이들이 벌써 고2, 중2 이렇게 됐는데, 이제 입시를 앞둔 아이들을 이제 놔두고 떨어져 지내야 하는 점이 아직은 좀 어렵습니다. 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경제 활동을 하는 것과 동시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준다는 보람을 동시에 느끼게 할 수 있는 곳이니까 저는 아주 만족하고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어쨌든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법을 잘 몰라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저희 도움을 드리면서 그렇게 사명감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점이 있더라도 이렇게 근무를 계속해 나갈 수 있는 점인 것 같습니다.
학교폭력 피해 학생의 어머니셨어요. 이제 소장을 쓰려고 면담을 하려고 처음 뵀는데 삭발을 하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긴장을 했죠. 네. 근데 이제 사실 그 사건이 상대방도 굉장히 치열하게 다투고 소년보호 사건도 불처분 결정이 났던 사건이기 때문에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었는데 한 2년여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결국은 불법 행위를 인정받고 승소를 했습니다. 이제 그 사건을 이제 꽤 오랫동안 진행을 했는데 어머니 머리가 점점 길어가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도 이렇게 덩달아 치유되시는 것 같고, 또 그 과정을 같이 하면서 저도 이런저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보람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기억에 남는 사건입니다.
김 소장님은 그 드라마 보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었나요?
아, 극 중에서 이제 한유리 변호사가 그 이혼 사건의 경우에는 의뢰인의 이야기를 듣는 데만 시간을 할애한다. 그래서 굉장히 뭐 힘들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던 부분이 있는데 오히려 저는 그런 부분 때문에 더 이혼 사건이 좀 까다롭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지부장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혼 사건이 이혼 그 유책성을 입증하고 재판부에 설명을 하면서 본의 아니게 가족들에게도 말하기 어려웠던 그 결혼 생활에 대한 그 과정을 듣게 되고, 그러면서 감정적으로 좀 교류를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유난히 또 이혼 사건에는 감정적으로 좀 접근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그런 부분이 좀 힘들 때가 있긴 하죠. 이제 어떤 조언을 하기에는 저도 아직 인생 사는 게 서투르거든요.
음.
네. 유책 배우자인 남편을 상대로 해서 이제 소송을 제기할 때 증거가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혼 사건 증거 수집이 참 어렵죠.
네, 아무래도 이제 간통죄가 폐지되고 나서부터는 그 막 현장에 막 드라마나 영화처럼 현장에 막 경찰을 대동해서 급습하는 그런 경우는 이제 잘 없는 것 같아요. 대신에 요즘에는 그 배우자분의 카카오톡 대화 내역을 이렇게 확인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숙박업소의 출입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결제 내역 이런 것들을 좀 갖다 그러니까 제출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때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그 상대 배우자의 뭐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에 비밀번호가 설정되어 있는 것을 고의적으로 풀고 확인하고 증거를 이렇게 확보하면 비밀 침해죄가 성립될 우려가 있어서 그런 부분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드라마 보면 이제 갓 변호사 생활을 시작하는 한유리 변호사가 저만 믿으세요 라고 의뢰인에게 했다가 선배 그 변호사인 차은경 변호사한테 혼을 났던 그 장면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음, 네. 저 절대 이 말 안 써요. <laughs> 이제는 못 써요. 저도 초반에는 그랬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신입의 약간 그런 패기? 그런 또 사명감이나 책임감 때문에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증거를 통해서 사실관계를 좀 확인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드라마에서 차은경 변호사가 유책 증거를 모으는 이유가 이혼을 막기 위해서였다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책임 있는 배우자가 이혼을 청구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음, 네. 네, 우리 민법은 유책주의를 따르고 있어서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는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게 원칙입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서로가 쌍방이 귀책성이 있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이제 옥이나 보복적 감정으로 표면적으로는 이혼에 불응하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뭐 혼인을 계속할 의사가 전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렇게 행동을 할 때는 그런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를 인용해주기도 합니다.
냉철하고 합리적인 모습을 보였던 차은경 변호사마저도 이제 본인이 사건이 되니까 재산 분할은 해주기 어렵다라는 입장을 이제 내세우더라고요. 배우자 외도로 이혼을 하게 되더라도 막상 재산 분할을 해줘야 된다라는 이 부분을 사실 저희 의뢰자분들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상대방의 귀책 사유가 재산 분할에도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최근 의뢰인 중에서도 상대방 배우자 때문에 내가 지금 이혼을 하는데 왜 내 재산을 분할해줘야 되죠? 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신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데 재산 분할이라는 것은 두 분이 혼인 생활 중에 이제 공동으로 이룩한 재산을 청산하는 과정일 뿐이고, 유책성은 이제 위자료에 참작되는 것이 불과합니다.
드라마 시작과 끝을 보면 한유리 변호사한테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거든요. 김 소장님은 어때요? 많은 변화가 있었나요? <laughs>
저도 이제 신입 때 패기나 열정, 텐션 같은 거는 확실히 떨어졌는데요. 근데 그래도 이제 사건을 바라보는 시야나 방향에 있어서 좀 성숙해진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판결로 가면 충분히 승소가 가능해 보이는 사건이라도 당사자 상황에서는 신속하게 종결되는 경우가 나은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조정이나 합의를 통해서도 이렇게 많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확실히 사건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좀 성숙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주 귀하고 소중한 후배죠. 주말 부부하면서 아이 키우고 일하면서 고군분투하는 게 안쓰럽기도 한데 씩씩하게 잘 해내고 있는 것 같아 아주 기특합니다.
개인적으로 제 공단 입사의 은인이자 육아와 업무를 동시에 잘 해내고 계신 선배 변호사로서 제 롤모델이십니다. 공단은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느껴졌다는 거예요. 생활이 어려워서 변호사 상담료나 수임에 부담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정말 간단한 권리 구제 방법도 잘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을 위해 공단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공단은 저에게 여름 같아요. 제가 여기서 30대, 40대를 보내고 있는데 일하면서 아이를 키우느라 정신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여름처럼 핫하죠. 치열하고 바쁘고 그렇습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조금 더 나이 들어 생각해보면 지금 이 시기가 여름 햇살처럼 가장 빛날 때로 기억되지 않을까도 싶네요.
다시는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
다시는 이런 거 시키지 말아주세요.
<laughs> 이런 거 써도 그런 말 해도 돼요?
뭔가 롤모델 이 부분 살짝 오그라들었어요.
저 일부러 나온 거예요.
롤모델 많아요.
저도 이제 선배를 보면서 이렇게 나의 앞은 나의 장래가 이렇다라는 걸 보면서 이제 우리가 계속 일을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모습으로 너무 잘 보여주시기 때문에.
정말 근데 이런 후배들이 사실은 공단을 계속 이렇게 지탱해주고 있는 게 저희 선배로서도 굉장히 큰 힘이 돼요. 아, 우리 후배가 있으니까 서로서로 이렇게 지지하는 그런 느낌?
맞아요.
지지하는 느낌이에요, 사실.
네, 서로 동료 의식으로.
지지하는 느낌.
공단을 지지해주시는 두 대표 변호사님으로서 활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